스탬프도 이제 하나 남았다. 근데 마지막 스탬프는 위치를 대충 알고 있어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대로 얻읍시다. 일단 여기 올라가서 여기가 데크너츠 마을 돌아왔지? 그리고 여기서 바로 북쪽으로 올라가면 되나? 어, 여기 있다. 사형제의 중앙. 아, 너 말고 그거 말고 왜 저걸 타겟팅해? 몬스터야 혹시? 나! 아, 몬스터다. 꿈, 꿈틀거리는 거 봤다 나 지금. 마, 말도 안 돼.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삐. 나도 온 힘을 다하겠어 삐. 뭐하게 이제 끝났잖아. 삼세판 몰라? 알았어. 어디냐? 어? 예전에 검은 삐죽빼죽이가 있었던 집이야 삐? 집이면은 남쪽에 거긴가? 그 무럭이라는 애가 살던 곳? 넌 절대 모를걸 삐? 이제 삐죽빼죽이는 사라졌을까 삐? 삐삐삐삐삐삐삐삐. <laughs> 그런 식으로 웃을 것 같아. 여기 아닐까? 집이니까 저 녀석도 그때 그 자리에 있었나? 안녕 무럭. 잠깐 예전 들어갈게. 수고해. 나와! 내가 여기를 없앴다 멍청아. <laughs> 으, 들켰어 삐. 설마 너 숨바꼭질의 프로야 삐? 네가 힌트만 말 안 했으면 네가 이겼어. <laughs> 유치하게 프로가 아마추어 상대로 온 힘을 다하다니 삐. 그 뭔가 그런 말 있잖아. 사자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온 힘을 다한다고. 뭐 그런 거야. 삐삐삐 치사하다 삐. 어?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해 삐. 그리고 약속한 대로 날 그만 괴롭혀 삐. 윽, 그렇지만 나 나 <laughs> 설마 사춘기 소년 같은 변명하려는 거 아니지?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는 걸 이라던가. 아, 우글이 뭐든지 잘하니까 질투난단 말이야 삐. 다행이다. 그쪽 아니었다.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뭐? 우글은 스무디도 잘 만들고 솜사탕도 잘 만드니까 질투가 났어 삐. 숨바꼭질에서 이긴 게 너무 기쁘다 보니 내가 너무 까불었어 삐. 정말 미안해 삐. 아, 질투심 때문에 그런 짓을. 아, <laughs> 내가 이런 녀석을 상대해야 되나 싶은 후회? 그런 거라면 솔직하게 말하면 되잖아 삐. 그랬으면 같이 놀면서 알려줬을 텐데 삐. 꽁의 마음은 알겠지만 너한테 괴롭힘 당한 내 마음은 얼마나 아팠는데 삐. 당분간 반성해 삐. 절교다. 삥!
기절했다! <laughs> 그렇게 충격이었어? 숨바꼭질 승부를 대신해서 고마워 삐. 이건 내가 주는 보답이야 삐. 어? 뭐야 이건? 페어리 퍼퓸을 손에 넣었다. 아, 약간 요정이 등장할 확률이 늘어난다던가 뭐 그런 거? 어, 풀을 베었을 때 가끔 요정이 나타나게 된다.
비,
슈.
비,
내가 너무 말이 심했나 삐? 아, 근데 질투라고는 해도 그런 것 때문에 괴롭힘을 받았으니까 그 정도 말해도 된다고 생각해.
비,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 있다는 걸 배웠어 삐. 친구를 괴롭히는 건 나쁜 일이야 삐.
비,
알았으면 됐어 삐. 자, 이만 돌아가자 삐. 마지막까지 끈질겼다. 아, 하나 클리어했고. 잘 지내 부럭? 검은 삐죽빼죽이가 살아서 기분이 상쾌해 삐. 다 네 덕분이야 삐.
비,
하지만 아무도 우리 집에 오질 않아서 외로워 삐. 너라도 가끔 놀라줬으면 좋겠어 삐. <laughs> 어, 그, 그럴, 그럴, 그럴게. 다신 여기 오는 일이 없겠지만 뭐 그럴, 그럴게. 아, 그러고 보니까 작전은 어쩌고 하는 애가 있었지. 무슨 놀이냐? 필로네스번에 사는 환상의 생물 데크 스네이크를 잡으면 억만장자가 될 수 있어 삐. 데크 스네이크? 데크족이랑 뭔가 관련이 있는 건가? 그렇게 돈이 생기면 스무디를 잔뜩 먹을 수 있겠지 삐? 응? 어이쿠나, 내 얘기를 들었구나 삐. <laughs> 뭐지? 암살당하나 나?
비,
데크 스네이크의 존재를 알아버린 이상 너도 내 동료가 되어줘야겠어 삐. 데크 스네이크는 데츠너크 사이에서 비밀리에 전해주는 존재야 삐. 허. 소문은 무성한데 아무도 잡아본 적이 없어서 현상금까지 걸린 진귀한 동물이지 삐. 그런 애 본 적이 있었나? 없었는데. 잡으면 정말 엄청난 부자가 되어서 정말 행복해진다고 해 삐. 내 작전은 먹이로 데스, 데크 스네이크를 유인하는 거야 삐. 자꾸 데스 스네이크라고 읽으려 그런다. 데크 스네이크가 좋아한다는 찌릿찌릿 사과는 필로네스번의 특산품이거든 삐. 다양한 장소에서 찾을 수 있으니까 찌릿찌릿 사과를 세 개만 가져다줘 삐. 나는 작전 참모니까 여기서 기다릴게 삐. 네가 움직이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 자, 가져왔어. 찌릿찌릿 사과 세 개. 정확히 확인했어 삐. 정말 잘했어 삐. 칭찬해줄게 삐. 이건 사과를 가져다준 보답이야 삐. 받아줘 삐. 어? 아, 잠깐, 설마 이걸로 끝?
이걸로 끝은 아니지. 데크스네이크가 뭔지 보여줄 것이. 삐삐삐! 찌리찌리 사과가 있으면 데크스네이크를 유인할 수 있어 삐. 데크스네이크를 잡으면 내 주머니도 두둑해질 거야 삐. 스무디뿐만 아니라 하이랄에 있는 맛있는 음식을 다 먹을 수 있어 삐. 그래도 그렇게 많이는 못 먹겠지 삐. 이걸 어떻게 할까 삐. 일단 잡고 말해. 부자가 된 적이 없으니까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네 삐. 야, 잡지도 않았는데 돈 쓸 생각부터 하냐? 복권을 사지도 않았는데 복권 당첨 상상하는 사람 같다. 음, 부자가 되는 것도 고민해봐야겠어 삐. 끝! 어이! 데크스네이크 보여달라고! <laughs> 아, 속았어 젠장할! 와, 야, 이거, 이걸, 와. 뒤통수를 제대로 얻어맞은 것 같은 이 느낌. 묵직하다. 진짜 데크스네이크가 뭔지 보여주지 않을까 그 생각했는데. 아, 이 녀석이랑 도와주자. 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갉아먹혔어 삐? 뭘 갉아먹혔어? 네 나뭇잎? 언젠가 바깥 세상에 나가서 내 이름을 세상에 떨치고 말 거야 삐. 네 이름이 뭔데? 그리고 데크너츠들의 동경의 대상이 될 예정이지 삐. 근데? 아, 갉아먹혔다고 하는 거 이 오른쪽에 있구나. <laughs> 몰랐다. 미안해. 착각했다. 아, 뽑히고 말았어 삐. 지금 나는 정말 우울해 삐. 우울하다고? 머리에 ip사귀가 다 없어지면 나는 나는 머리에 ip사귀가 다 없어진 데크너츠는 없었지 여태까지. 죽어? 시들시들하고 푸석푸석해져서 말라 비틀어질 거야 삐. 멈춰 삐. 무슨 소리 하지마 삐. 미, 미안해 삐. 그래서? 나도 필로네스번을 너도 필로네스번을 돌아다닐 거면 나모스 무리를 조심해 삐. 나모스? 그 녀석들이 갑자기 필로네스번 남동쪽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 삐. 나모스가 우리 머리에 달린 ip사귀를 갉아먹었어 삐. 나모스면은 그거잖아. 그 맞나? 그 뭔가 로켓처럼 날아다니는 애. 그때는 구멍이 나는 정도로 끝났지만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전부 다 그 나모스들이 있는 한 우리에게 평화는 없어 삐. 잡아오라는 거야? 알았어, 갔다 오. 왜 다시 들어가 있는 거야? 다 잡았다고. 나와! 아, 나도 여기까지인가 봐 삐. 하이랄의 스무디를 제패하고 싶었는데 삐. <laughs> 더 말하지 마 삐. 나까지 슬퍼질 것 같으니까 삐. <laughs> 뽑지 않으면 괜찮은 거 아니었나 이거? 너, 나는 이제 틀렸어 삐.
나모스는 다 잡았어. 뭐? 나모스 무리를 해치웠다고 삐? 그럼 우리 머리에 있는 ip사귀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삐? 왼쪽에 있는 애들 습격을 당했던 건가? 저렇게 나뭇잎이 좀 파먹힌 애들은 다 습격당한 애들이야? 나모스 말고 다른 애들도 공격을 할 것 같긴 한데. 삐! 정말 해냈구나 삐! 우리 계속 즐겁게 살아도 되겠네 삐! 나는 스무디를 더 많이 마실 거야 삐!
비
네가 모든 데크너츠를 구한 거야 삐! 데크너츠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할게 삐! 어. 어? 힘의 조각 좋았어. 하나냐? 둘이니까 두 개 정도는 줘라.
비리
정말 고마워 삐. 우리는 앞으로도 유쾌하고 즐겁게 살아갈 거야 삐. 하지만 당시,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겠지? 힘의 조각도 앞으로 여덟 개 남았다. 여덟 개만 더 모으면은 모든 장비를 강화할 수 있어. 그리고 어라?
비리
뭐지? 왜 여기 올라오자마자 이벤트가 있지? 여기는 나쁜 녀석, 나쁜 짓을 한 녀석을 가둬두는 감옥이야 삐. 근데?
피키피
아니 넌 감옥에 들어가 있던 녀석 또 돌아온 거야 삐? 네.
비리
친구들을 구해줬다는 소문을 들었어 삐. 그럼 안에 들어가도 괜찮아 삐. 어 이제 마음 놓고 들어갈 수 있다. 이 안에서 약간 기억하지 못한 물품 몇 개가 있다는 걸 내가 기억해내가지고.
비
아, 하지만 안에 있는 녀석들은 그 사실을 모를 거야 삐. 제대로 전해라. 그래서 너를 보면 다시 잡으려 할 테니까 조심해 삐. 이런 관공서는 저런 연락 같은 게 꽤 중요하지 않나? 아? 뭐야?
비
아, 지루해 삐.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삐. 왜 이벤트가?
비리
또 무럭이 집에 갈 거야 삐? 검은 삐죽삐죽이가 살아서 거기는 아무것도 없어 삐. 하지만 무럭이 있잖아. 너희들의 친구가 있다고.
비리
하지만 데크노치 타운에 가면 고자질을 당해서 땡땡이 친 걸 들키고 말 거야 삐. 너희들은 갈 수 있는 곳이 없구나.
비
음...
비리
애초에 여기서 땡땡이 치는 것도 다른 녀석들한테 들키면 뭐라고 할걸 삐?
비리
뭐 이런 것까지는 아무도 안 오니까 들킬 일은 없어 삐. 잠깐, 나 이거 설마 다시 갇히는 거 아니지? 하긴 그것도 그래 삐. 뭔가 무서운 침묵이. 아! 누, 누구야 삐? 안녕하세요. <laughs> 쿨하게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그래. 뭐야? 아! 무럭이 집에 있던 검은 삐죽삐죽이를 없앤 녀석 삐! 크, 큰일이야 삐. 고자질하면 모두가 화낼 텐데 삐. 이, 이러면 매수할 수밖에. 매수? 무슨 짓을 하게?
아, 어쩔 수 없네 삐. 이거 줄게 삐. 아? 어, 뭔, 뭔, 뭔데? 뭘 또 같은 건데? <laughs> 뇌물이야? 오 루피가 고작? 오십 루피 정도는 돼야 뇌물로서 성립하는 거 아니야 이 동네면은? 야, 젤다 표정 마음에 안 드는 거 봐라. 아, 고작 오 루피로 뇌물이라. 한심한 것들 이런 눈으로 보고 있잖아.
비
좋아 삐. 억지로 넘긴 건데 받았어 삐. 다시 너한테 던지는 수가 있다.
비리비
그러니까 우리가 땡땡이 치고 있었던 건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삐. 다른 애들한테는 비밀이야 삐. 하. <laughs> 예상치 못한 이벤트를 봐버렸다. 재밌네. 잠깐만, 여기서 돌침대가 어디냐? 돌침대 기억할 수 있지 못하나? 아! 돌침대는 또 기억을 못하는 건가? 이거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했었는데 옮길 수도 있겠다. 뭐 이제 와서 돌침대를 기억한다고 한들 뭐가 달라지는 건 없긴 한데 도감을 채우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지 이런 건. 여기는 그냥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나?
비
실례합니다. 먹거리 공간 닫아버렸어 삐. 닫혔어?
비리 비리
닫아버렸어 삐. 우리 더 이상 여기 있을 필요 없지 삐?
비
그럴지도 몰라 삐. <laughs> 직장을 잃게 되는 건가? 여기에 족장 같은 사람은 있어? 뭔가 스스로 자기들끼리 으쌰으쌰 하면서 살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음, 먹거리 공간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 친구들을 구해서 고마워 삐. 해, 이제 검은 빼죽, 삐, 삐죽 빼죽이는 지긋지긋해 삐.
비리비.
스무디 너무 맛있어 삐. 이제 솜사탕은 과거의 유물. 유행이란 덧없고 슬픈 거구나 삐. 괜찮아, 유행은 언젠가 다시 돌아오기 마련이니까. 그렇다고 이 솜사탕은 돌아오면 안 되긴 하지만 거미줄이잖아. 음, 그 후로 필로네스 원을 좀 돌아다녔는데 아마 한 개 정도는 더 미니 챌린지 비슷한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지도를 보면은 그 여기다. 여기 뭔가 신전 같은 게 있을 것 같은 곳인데 여기랑 관련된 게 하나쯤은 있을 거란 말이지. 근데 지금 당장은 뭔가 여기에 비밀을 풀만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서 음, 일단 다른 것부터 해볼까 합니다. 자, 이 소녀가 좋은 걸 찾았다고 하는데 과연 뭘까? 안녕. 아! 공주님! 이것 봐. 페페로미가 찾은 거야. 페페로미 강아지 이름인가? 그러고 보니까 강아지랑은 대화 못하나? 이 클로버를 가지고 있으면 행복해진대. 클로버? 페페로미도 아빠한테 줬더니 아빠가 엄청 좋아했어.
아, 페페로미가 얘, 얘 이름이구나. 나 왜 강아지 이름이라고 생각했지? <laughs> 그러니까 공주님도 공주님의 아빠한테 줘봐. 에? 클로버? 오, 행운의 네잎 클로버를 손에 넣었다. 이걸 아바마마한테? 성신의 소녀가 준 네잎식물 하이랄 왕에게 전해주자. 와, 하이랄 왕과 관련된 미니 챌린지가 있어. 이건 해야지. 공주님의 아빠도 행복하게 만드는 거야. 어, 뭐 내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아바마마는 행복할 테지만. 아, 멍멍아 기다려. 숨겨왔던 마음. <laughs> 이렇게 중요한 거인 건가? 지금은 없는 어마마마에 관한 이야기라던가 들을 수 있어? <laughs> 그 부분 꽤 궁금한데 솔직히 말하면은 여태까지 작품에서 하이랄 왕비에 관한 내용은 거의 없지 않았나? 잠깐만, 기왕이면은 공주의 여행복을 입고 아바마마를 방문하러 가자. 진짜 왜 어마마마가 없는지에 대한 얘기라던가 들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굳이 그것뿐만이 아니더라도 뭐랄까, 아버지와 딸이 마음을 툭 터놓고 이야기한다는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자, 왔습니다. 아바마마. 아, 잠깐, 뭔가 보고하러 온 게 아니지? 안녕하세요. 흠? 오, 젤다여. 잘 왔다.
음?
음? 나한테 주고 싶은 게 있다고? 여기요. 행운의 네잎 클로버래요.
오.
오, 그랬군. 마을에 있는 아이가 이걸 나한테. 행복을 부르는 클로버라. 이런 재미있는 걸 잘도 찾는구나.
음.
아이의 이름이 페페로미라고 했었나? 그 아이에겐 고마워해야겠군. 음.
오.
응? 폐하! 보고드립니다! 뭐지? 어, 뭔가 심각한 비지엠이? 무슨 일인가? 실은 페페로미라는 성신에 사는 아이가 하이랄 평원으로 뛰쳐나가 버렸다고 합니다. 아, 강아지를 따라간 건가? 감시병이 잠시 한눈 판 사이 남쪽 문을 통해 뛰쳐나가 버린 모양입니다.
음.
보고하느라 수고 많았다. 음. 그럼 병사들을 남쪽 문으로 모아 바로 수색대를 편성하라! 네! 어, 뭔가 갑자기 이야기가 커지는데 그냥 네잎 클로버를 전해주고 끝 아니었나? 음? 그러고 보니 페페로미라면 이 클로버를 준 아이인가? 어. 젤다여. 네? 너에겐 해야 할 일이 있지만 이렇게 부탁하마. 에? 저요? 페페로니... 페페... 자꾸 페페로니라고 읽을 것 같아. <laughs> 피자 먹고 싶다. 페페로미를 찾는 걸 도와주지 않겠느냐? 이상하게 불안한 느낌이 드는구나. 무녀공주의 힘이 필요한 건가요? 페페로미가 남쪽 문을 지나갔다고 병사가 그랬으니 남쪽 문에 있는 병사에게 물어보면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다. 남쪽 문, 오케이, 갑니다. 그것보다 이 하이랄에는 남쪽 말고 문이 없지 않나? 서쪽도 동쪽도 문이 닫혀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이 사람인가? 아바마마의 명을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떻죠? 공주님 아니십니까? 그 아이는 개를 쫓아 이 남쪽 문을 지나서 길을 따라 뛰쳐나가 버린 모양입니다. 길을 중심으로 병사들을 파견해두었으니 시간이 나시면 그들의 이야기도 들어주십시오. 이 사람은? 우, 우리 딸! 우리 딸은 어디 있나요? 당신들은 대체 뭐라고 있었던 거냐? <laughs> 하이랄 병사를 탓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저희 하이랄 병사들이 힘을 합쳐 따님을 찾고 있으니 부디 기다려주십시오. 음, 페페로미, 아빠는 아빠는 아버님이 절망에 빠지셨다. 길을 따라서, 아 잠깐만, 뭔가 보이잖아. 작은 균열 생겼잖아. 아까까지 없었잖아. <laughs> 아까까지 없던 게 생겼다. 그럼 여기가 진짜 찐으로 마지막 균열인 걸까? 이거 마지막으로 할 걸 그랬네, 기왕이면은. 그래도 일단 시작해버렸으니 끝을 봐야지. 자, 옛날에 빌린 마라 가자. 대시! 하이랄 병사들이지만 무시하고 어차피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건 뻔하니까. 아! 이런 곳에 균열이! 아 잠깐만, 왜 균열이 두 개가 앞쪽에 하나 있고 안쪽에 하나 더 있는 건가? 이거 설마? 두 개가 생긴 거야? 아 잠깐만, 여기서 들어갈 순 없겠구나. 좀 돌아가야겠다. 자, 됐다. 어? 강아지는 앞에 나와 있고 아이는 저 안에? 아, 젤다님! 아침 잘 오셨습니다. 아이를 찾는 도중에 이 균열을 발견했는데 이 개가 한 발짝도 움직이려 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빨려 들어갔다고? 혹시 이 개가 페페로미라는 아이와 함께 있던 개라면 설마. 당장 구하러 간다! 오! 페페로미! 갇혀있는 동물들의 기운 몇 마리야? 세 개? 오케이, 빠르게 간다. 페페로미! 이 아이는 실종됐던 페페로미구나. 찾아서 다행이야. 균열을 없애면 구할 수 있어. 와, 이 아이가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지 않아서 다행이다. 진짜 그거 봤으면 트라우마 생겼을 거야. 안 그래도 트라우마 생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불탄다! 슬러그! 저리 가 이것들아! 자, 일단 하나, 둘, 마지막 셋. 좋아, 그렇게 크지 않았다. 다행이다. 빠르게 아이를 구할 수 있었어. 오우, 트리! 레벨 십일. 여태까지랑 색이 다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늘어난 것 같아. 어, 코스트 감소. 오 성짜리가 사 성이 됐다. 이걸로 끝인가? 이걸로 끝이라든가 그런 말은 안 하는 건가? 트리에게 힘의 조각 두 개를 받았다. 오십오 개. 앞으로 다섯 개 남았다.
근데 레벨 올라가면은 다음 레벨 표시하고 그랬잖아. 십일에서 꽉 차있다는 거는 정말 십일이 마지막 레벨이야? 이렇게 아싸리 달성한다고? <laughs> 좀 더 기념비적인 무언가가 있었으면 했는데 마지막에 없는 힘도 그렇고. 아, 젤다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균열이 사라지고 아이가 되돌아왔습니다. 아, 공주님이다. 어째서 여기에 있는 거야?
아.
젤다님께서 너를 데리러 오신 거란다. 그랬구나. 고마워. 그럼 공주님 같이 돌아가자.
음.
젤다님 감사합니다. 저희 힘만으로는 힘들었을 겁니다. 그치, 너네가 균열 앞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저는 다른 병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를 데리고 성으로 돌아가 주시겠습니까? 페페로미는 너무 많이 놀아서 배가 고파졌어. 역시 균열 안에 들어가 있었을 때의 기억은 없는 건가? 다행이지. 어, 뭔가 잃어버린 것도 없는 것 같고. 스스로 균열에서 튀어나오는 거는, 스스로 균열에서 생활하는 거의 조건은 대체 뭘까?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딸아이를 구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내가 구했다. 아바마마한테 말하지 마라. 딸이 마을 밖으로 뛰쳐나갔다는 말을 들었을 땐 어떻게 되는 줄 알고 정말 걱정했는데 젤다님 덕분에 딸을 찾았습니다. 젤다를 보고 말해 그런 건. <laughs> 하다못해 젤다가 저 왕 옆에 있던가 그럼 내가 이해라도 하지.
음.
무사히 찾아서 다행이구나.
음.
페페로미여, 몸성이 돌아와서 다행이나 그대의 아버지는 크게 걱정했었다. 앞으로는 함부로 밖에 나가지 말거라. 알겠느냐? 아빠, 걱정했어? 미안해. 앞으로는 페페로미도 조심할게. 아, 근데 아버지와 딸이라. 혹시 숨겨진 마음이라는 게 그거잖아. 이 미니 챌린지의 타이틀이잖아. 이거랑 관련된 얘기라던가? 그리고 그대가 젤다에게 준 선물 확실히 받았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를 전하마.
오.
고맙구나. 에헤헤. 자, 모험을 하느라 힘들었을 테지. 병사들은 이들을 성 시내까지 데려다 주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폐하, 공주님, 안녕. <laughs> 빠르게 달려나가네. 아, 얘가 참. 페페로미, 기다려. 어, 아직 이벤트가 끝나지 않았어. 아바마마? 젤다여, 도와줘서 고맙구나.
음.
생각해보니 네가 어렸을 때도 이와 비슷한 소동이 있었지. 어렸을 때? 어렸을 적 너는 꽤나 명랑한 소녀였어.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외동딸이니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걱정했는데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젤다가 있는 건가? 역대 젤다 중 제일 힘이 세잖아. <laughs> 아무도 부정 못할걸? 바위도 번쩍 들어올리는데? 모르는 사이에 많이 성장했구나. 이제 내 도움은 필요 없을 정도로. 하지만 젤다여, 내가 내 도움이 필요 없을 정도로 강해졌다 하더라도 너는 내 하나뿐인 딸이다. 아, 그 도움은 필요하거든요. 금전적인 부분이라던가. 아직도. 아, 이제, 이제 돈은 필요 없는데 그래도 네가 어떤 사명을 짊어졌든 그것만큼은 변하지 않지.
음.
이 드레스를 돌려주마. 드레스? 옷인가? 아, 이거! 젤다의 드레스! 평범한 드레스를 손에 넣었다. 맨 처음에 젤다가 입고 있던 옷 그거지. 하이랄 왕국의 왕녀를 위해 만든 아름다운 드레스. 입으면 기품이 더해진다.
어.
성을 빠져나갈 때 임파에게 맡기고 잊어버렸지? 그건 네가 하이랄 왕국의 공주라는 증거. 즉, 내 단 하나뿐인 딸이라는 증거다. 아, 젤다, 내 딸아. 너는 내 보물이자 내 행복 그 자체다.
음.
나는 네가 무사하기를 이 행운의 네잎클로버에 빌겠다. 부디 무사하고 힘들 땐 언제든지 돌아오거라. 아, 최종 결전을 앞두고 이런 이벤트 좋다. <laughs> 이거 진짜 마지막으로 할걸. <laughs> 왜 여기, 아, 이거 마지막으로 했으면 진짜 끝내렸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아바마마의 마음을 들었다는 걸로. 아, 젤다의 드레스를 되찾았다. 이거 입고 있으면은 진짜 널 젤다랑 똑같아 보이려나? <laughs> 더 헷갈리겠지? 헷갈리지 않게 무녀공주복을 입고 있자고. 아, 그럼 하이랄 성도 어, 이걸로 끝인 것 같다.